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윤나라입니다. 오늘은요, DLA의 제품을 사용해서 제가 메이크업을 좀 해봤어요. 오늘의 메이크업의 주제는 하객 메이크업. 어, 제 이번 주에 저랑 제일 친한 친구가 결혼하거든요. 영아 결혼 축하해. 사랑해. 행복하게 살아. 그래서 코랄 빛깔로 우리 DLA 제품의 섀도우를 이용해서 여성여성하고 우아하고를 저는 목표로 잡았지만 그런 느낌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뷰티 똥손 메이크업 잘 못하거든요. 어, 뷰티는 전문가에게를 늘 외쳤지만 오늘은 제가 셀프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그래서 설명 좀 해드릴게요. 짠! 섀도우 이렇게 어머 쫀득, 어머 쫀득쫀득해라. 해주는 DLA 제품으로 아, 이 붓이 있어가지고 브로우 이렇게 보이는 앞머리는 연하게, 뒤로 갈수록 좀 진하게 해야 되니까 뒤에는 딥 브라운으로 테를 좀 살려주고, 이 키트 하나면은 거의 이제 윤곽선도 잡아줄 수 있다는 거. 이쪽 브라운 컬러 이용해서 우리가 애교 애교 애교살을 부사사 음, 사는 부분에 이렇게 연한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이게 애교살만 잡아줘도 얼굴에 윤곽선이 살아나더라고요. 음. 음. 디엘에이의 페이보릿 컬러 섀도우 글램 로즈입니다. 무슨 색을 먼저 바탕으로 깔 거냐면 얘를 먼저 깔고 D, D 이 순으로 포인트 주는 컬러는 얘로 가볼게요. 톡톡톡 털어줘서 가루 좀 날리게 해야 돼. 펄이 되게 펄감이 잘 잔 펄감이어서 눈썹 여기 뼈 밑에까지만 이렇게, 근데 그냥 약간 베이스 컬러로 깔아주는 느낌? 아래도 애교살 만든 그 위에 두 번째 컬러로 이제 색감을 좀, 이걸 총알붓이라고 하는데요. 총알붓으로 이용해서 그래서 이쪽 그 쌍꺼풀 라인 쪽으로 색감 좀 확 줄 수 있도록 총알 브러쉬 이용해서 되게 화사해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머 어떡해, 사랑스러워. 핑크핑크해. 음, 삼분의 이 지점까지. 아, 너무 꽃 같네 하고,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이쪽 컬러 이런 좀 더 쨍한 색깔, 색감으로 올려주는 거예요. 꽃 같아. 꽃이 이제 점점 선명해지는 느낌? 꽃 느낌이 색깔이 되게 나오고 있죠. 어. 너무 핑크핑크 귀엽다 이거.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음, 이제 마지막 포인트 컬러로 이 컬러로 음영을 많이 주는데 눈 밑에 아래로 하고, 전부 다 바른다기보다는 앞부분하고 끝부분, 앞부분하고 끝부분만 내 눈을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뒷부분. 음, 왜 그래? 왜 그래? 손이 많이 서툴어가지고 되게 내추럴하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쌍꺼풀 라인도 같이 게리송을 한번 눌러줘야겠다. 취해가지고 하다가 눌러버려가지고 그래서 뒤에 좀 약간 눈을 연장시켜준다는 느낌. 아, 좀 과한 거 싶으면 손을 그냥 좀 문질러서 좀 약간 포인트, 제가 배웠던 포인트가 여기 삼각존을 채워주면 눈이 한층 더 길어 보이더라고요. 이 우리 눈동자 중앙에서 삼분의 일까지만 뒤트임 중. 이거 하나면 팔레트 하나면은 다 되니까 지금 라인 윤곽부터 해가지고 되게 풍부한 컬러감 되게 깊어 보이잖아요. 그죠? 쌍꺼풀 라인까지 섀도우 끝! 끝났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그냥 제가 선물 받았던, 근데 뷰티 유튜버님들이 되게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글리터. 글리터를 눈동자에서 삼분의 일 정도까지 정말 그냥 새초롬하니 눈 빛나는 느낌으로 타타타타. 제품빨이 확실히 있어요. 이게 확실히 색조가 딱 잘 나와주는 제품이면 아무리 나라 같은 똥손도 이런 느낌. 음. 눈매가 되게 깊어졌다. 붓펜 이용하셔가지고 한 번 더 라인 살려주시면 훨씬 더 눈매가 그윽해 보이고 예뻐 보일 수가 있거든요. 뒤에서부터 라인을 진짜 못 그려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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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다르죠? 섀도우만 했을 때랑 또 근데 좀 내추럴한 거 좋아하시면은 약간 이런 느낌도 좋은데 또렷하게 이제 사진 찍어야 되니까 저는 결혼식장 가서 약간 속눈썹 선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눈매 성형 메이크업 이렇게 해서 이런 것도 찾아봤었는데 눈이 좀 처지고 강아지상이신 분들은 눈 끝에서 이 뒷라인에서 한 번 더 촥 올려주시면 눈매가 조금 더 올라가는 느낌 들거든요. 메이크업이 아직 많이 서투신 분들은 하고 나셔서 면봉 이용하셔서 한번 이렇게 탁탁 쳐주세요. 요것은 팁. 또 하나의 좀 팁 같은 포인트. 아까 전에 우리 섀도우로 얇은 붓으로 해서 뒤에 좀 트임했었던 거를 한 번 더 약간 눌러주는 느낌으로 지속력이, 아이라이너의 지속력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이게 되게 선명해 보일 수가 있잖아요. 사, 이, 아, 화장한 느낌이 되게 선명해 보일 수 있는데 이 섀도우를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그리고 삼각존 채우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흰색에다 했던 게 두 개 있는데 노즈 쉐딩이랑 이거 삼각존 채우기 진짜 눈 진짜 기-, 깊어 보이고 커 보이더라고요. DLA 제품 아까 아이브로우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코가 되게 선명해 보여요. 내 눈썹에서 내 콧망울 있는데 라인까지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어, 좀 안 칼지는 느낌이네 해주고 이제 활용점정. 저는 홍조가 있어서 사실 블러셔를 잘 안 써요. 그래서 그래서 윤곽 쳐버리겠어. 그래서 턱부터, 저는 얼굴형이 얼굴에 좀 볼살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다 깎아버릴 거야 라는 느낌으로 <laughs> 얼굴 다 없애서 조망만 해질 거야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laughs> 코팅 틴트로 립 마무리. 켜켜켜 산에 맞춰서 제품 좋고 색감 예쁘면 똥손들도 이렇게. 음. 마지막으로 파우더. 지속력에는 파우더 제품이 제일 좋아. 자, 털어서 여기 이렇게. 사실 어리숙하죠? <laughs> 이런 느낌. 음, 이렇게 해서 음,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짠! 이렇게 나라에 정신없지만 초짜 메이크업, 어, 메이크업 잘 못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메이크업 코랄 메이크업을 주제로 해봤는데 하객 메이크업 어떠셨어요? 좀 성공적이었나요? 여러분들도 어, 멋진 메이크업 하시고 미경아 결혼 축하해! <laughs> 감사합니다.